안녕하세요, 한볼라입니다. 제가 엑스박스를 샀습니다. 정확히는 Xbox 시리즈 S. 간단하게 보면 게임을 최대 120프레임으로 즐길 수 있고 용량은 아쉽게도 512기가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디스크를 넣을 수 없어요. 그러나 엑스박스의 장점은 수많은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바로 이 게임 패스죠. 설명은 이따 하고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자, 안에 일단 이렇게 잘 포장된 본체가 있고요. 밑에는 간단한 설명서, 사용하시기 전에 잠깐 읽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케이블은 이쪽에 있습니다. 왼쪽에는 HDMI 케이블이 있고 전원 케이블, 오른쪽에는 엑스박스 게임패드가 있습니다. 이게 엑스박스 게임패드 4세대인데 아주 예쁘게 잘 나왔어요. 버튼 누르는 느낌 역시 좋습니다. 또 엑스박스 패드는 건전지를 넣어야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건전지 두 개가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커버 여시고 건전지 넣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이따가 자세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체까지 뜯어보겠습니다. 솔직히 디자인이 너무 이뻐요. 자, 그러면 이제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엑스박스 시리즈 S가 사실 조금 논란이 있는 제품이에요. 엑스박스 시리즈 X와 S가 같이 발매됐는데 이 S 같은 경우는 X의 보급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능 차이가 꽤 많이 나요. 몇 가지 말씀드리면 X와 S는 프로세서가 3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특히 X는 4K 120프레임이 지원되는데 S 같은 경우는 1440p 120프레임까지 지원이 됩니다. 다만 넷플릭스나 뭐 유튜브 같은 거는 4K HDR 지원하고요. 그리고 X는 용량이 1테라고 S는 512기가. 마지막으로 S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디스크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예 넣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비단 게임 CD뿐만 아니라 DVD나 블루레이 같은 거를 재생할 수 없다는 게 조금 아쉽고 그 외의 기능은 모두 동일합니다. 그리고 성능 차이가 분명한 만큼 이제 가격 차이도 있는데 엑스박스 시리즈 X가 미국에서 499달러, 우리나라에서는 59만 8천 원이고요. 이 S 시리즈는 299달러, 우리나라에서 39만 8천 원입니다. 사실 20만 원 차이긴 한데 차라리 20만 원 더 주고 X를 사는 게 낫지 않냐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다만 반도체 수급 문제로 지금은 X를 구할 수가 없는 게 더 큰 문제죠. 만약 저처럼 4K 환경이 아니고 이제 게임을 라이트하게 즐기신다면 이 엑스박스 시리즈 또한 결코 나쁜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선택은 자유니까 뭐 본인 환경에 맞는 걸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는 엑스박스 하면 원래 디자인이 굉장히 투박하다고 생각했는데 이 엑스박스 시리즈 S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왔습니다. 이게 집안 어디에 놔도 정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기계를 보면 여기 이 검은색 부분이 이제 쿨러, 그리고 여기 위쪽 부분도 이제 쿨러로 돼 있어요. 게임하면서 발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정말 조용해요. 정말 소리가 거의 안 난다고 할 정도로 무소음이고, 또 여기 앞쪽을 보시면 이제 엑스박스 버튼, 이게 전원 버튼이고 여기에 USB 포트, 패드를 이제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또 뒤쪽을 보시면 여기 이제 랜선 꽂을 수 있고 USB 포트 2개, 그리고 이제 HDMI 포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storage expansion, 이제 스토리지를 확장할 수 있는 단자인데 여기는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원 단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TV에 연결하셔서 쓰실 때는 이제 이렇게 눕혀서 쓰셔도 되고, 이렇게 눕혀서 쓰신다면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실리콘이 있어서 바닥에 이제 딱 고정이 되고요. 이렇게 세워서 쓰셔도 됩니다. 세워서 쓰신다면 여기 아래쪽에 실리콘이 있어서 마찬가지로 바닥에 딱 고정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잠깐 패드도 살펴보면 이게 엑스박스 시리즈와 함께 나온 4세대 패드인데 크기가 조금 작아져서 그립감이 더 좋아졌습니다. 제가 손이 굉장히 작은데 아주 저한테도 딱 맞는 패드고요. 그리고 여기 십자키 부분이 이제 새롭게 디자인이 돼가지고 대각선 입력도 이제 자유롭게 정밀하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또 여기 스틱 부분이 돌기가 있기 때문에 이제 뭐 미끄러질 일이 없고요. 트리거 부분에도 돌기가 있어서 이렇게 미끄러지지 않게 잘 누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여기 뒤쪽, 여기 양쪽에 잡는 부분에 또 돌기가 있어가지고 잡았을 때 이제 미끄러지지 않고 게임을 즐겁게 즐길 수 있어요. 아까 보셨다시피 여기 이제 AA 건전지 두 개로 작동하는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 장점이 될 수도 있고 단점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장점이라고 보는데 건전지가 다 떨어지면 그냥 새 걸로 갈아 끼시면 무선으로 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제 만약에 건전지 값이 부담스럽다면 충전기를 뭐 쓰셔도 되고, 보통 건전지 한번 넣으시면 뭐 40시간 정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게임마다 또 다르겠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건전지가 쓰기 싫다면 차지킷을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충전하면서 이제 무선으로 쓸 수 있는데 정품 가격이 29,800원이고요. 만약에 그것도 싫다면 여기 USB-C 케이블 연결하셔서 유선으로 쓰셔도 돼요. 굳이 엑스박스 여기 연결하지 말고 그냥 스마트폰 충전기로 연결해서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3.58 이어폰 잭이 있고, 이거는 이제 확장 액세서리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단자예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플스패드보다 엑스박스 패드를 더 좋아하는데 스틱이 일단 이쪽에 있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특히 FPS 게임 할 때 여기 트리거, 이게 누르는 감이 진짜 총을 당기는 듯한 그 느낌, 그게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엑스박스 시리즈 S로 돌아와서 이게 사실 장점과 단점이 아주 명확한 기기인데, 일단 제가 생각하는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역시 가볍고 작은 디자인. 이게 가로가 27.5cm고 여기 세로가 15.1인치, 그리고 높이가 여기 6.5cm로 정말 작습니다. 그러니까 닌텐도 여기 스위치를 이 정도, 그러니까 이 정도 사이즈라는 게 정말 대단한 거예요. 거치형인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무게가 1.9kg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 하나는 이제 나쁘지 않은 가격. 사실 미국에서 299달러에 파는데 우리나라에서는 39만 8천원. 조금 비싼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또 했는데 환율이 또 많이 올라서 뭐 그러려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이런 가격에 차세대기를 할 수 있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메리트거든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은 이제 게임 패스. 이제 게임 패스는 사실 엑스박스 자체의 장점인데 한 달에 16,900원으로 다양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에요. 게임 목록도 계속 업데이트 되는데 마이크로소프트 퍼스트 게임 같은 경우는 발매 당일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구매하지 않고 충분히 즐길 수 있고, 그동안 발매되었던 뭐 헤일로, 기어 오브 워, 포르자 이런 건 이미 있으니까 게임 패스로 이제 기존에 발매되었던 명작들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다만 게임 유통사에 따라서 게임 패스에 올라와 있는 기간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려가기 한 달 전에 미리 고지를 해주니까 이제 충분히 즐길 수 있고요. 게다가 게임 패스 얼티메이트 회원이라면 EA 플레이에서 제공하는 게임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피파, 뭐 NFL, NHL, UFC까지 스포츠 게임 좋아하신다면 이만한 장점이 없습니다. 다만 최신작 같은 경우는 바로 올라오지 않고요. 좀 시간이 지나서 올라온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한 달에 뭐 16,900원이라는 금액이 그렇게까지 부담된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저렴하게 등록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이제 인터넷 찾아보시면 쉽게 찾을 수 있고, 어쨌든 뭐 한번 해보고 싶은데 사기에는 좀 애매한 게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마침 게임 패스에 올라와 있다면 일단 한번 즐겨보시고 구매 결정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아니면 그냥 엔딩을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단점 같은 경우는 이게 39만 8천 원이라는 가격에 발매가 되었는데 사실 괜찮다고 말씀드렸지만 또 이게 좀 애매한 가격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엑스박스 시리즈 X와 성능 차이가 꽤 나면서 가격은 20만원 차이인데 콘솔 같은 경우는 한번 구매하시면 못해도 4년, 5년 쓰거든요. 근데 20만원 차이면 무조건 성능 좋은 걸 쓰겠죠. 게다가 플스5 같은 경우는 디스크와 DL 버전이 성능 차이가 없고 가격만 다른데 플스5 DL 버전이 49만 8천원입니다. 그러면 이거랑 플스5랑 10만원 차이인데 굳이 엑스박스 게임이 너무 하고 싶지 않은 이상 플스5 사는 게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두 번째 장점은 용량인데 엑스박스 시리즈 X는 1테라고 이제 S는 512기가인데 요즘 대작 게임들 용량 100기가 넘는 게 수두룩합니다. 게다가 앞으로 차세대 게임 계속 나올 텐데 512기가로 이 게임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 엑스박스 OS 용량을 제외하면 쓸 수 있는 용량이 390기가밖에 안 돼요. 자, 물론 용량이 큰 게임만 있는 게 아니지만 용량이 부족해서 게임을 지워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아쉽고요. 자, 물론 용량 확장이 또 가능합니다. 아까 여기 뒤에 보셨던 이 storage expansion, 여기에 이제 엑스박스 전용 스토리지 확장 카드 1테라를 꽂을 수 있는데 이게 시게이트에서 나온 제품이고 지금 당장은 엑스박스와 시게이트가 협업을 맺어서 이거 말고 선택권이 없어요. 자, 문제는 가격인데 미국에서 219달러인데 우리나라에서는 35만 9천원에 발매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죠? 자, 물론 일반 외장 SSD, 뭐 일반 하드, 외장 하드 같은 거 여기다 연결해서 쓸 수 있어요. 자, 문제는 엑스박스 시리즈 전용 게임은 무조건 엑스박스 전용 스토리지 확장 카드에서만 실행할 수 있습니다. 일반 SSD, 일반 외장 하드 같은 거는 엑스박스 원 게임들만 설치해서 실행할 수 있어요. 자, 물론 직구로 구매하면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20만원이라고 친다면 엑스박스 시리즈 S 39만 8천원에 사고 뭐 전용 스토리지를 20만원 또는 30만원에 산다고 하면 그냥 처음부터 엑스박스 시리즈 X를 사고 말지 뭐하러 이걸 삽니까? 자, 그러니까 512기가라는 용량은 사실 너무 터무니없는 용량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라이트하게 게임을 하신다면 용량이 부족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건 뭐 장점도 아니고 단점도 아닌데 의외로 게임 디스크 없는 게 신경이 쓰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엑박 게임은 우리나라에서 뭐 패키지 구하기도 힘들었고 애초에 그냥 DL이 세일도 많이 하고 편합니다. 게다가 엑스박스 시리즈 여기는 이제 Quick Resume이라는 기능이 들어가서 게임을 끄지 않아도 이제 바로바로 이어서 게임을 또 실행할 수가 있어요. 근데 DL이 또 쌓이고 쌓이다 보면 용량이 무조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게임들을 놔두고 나머지를 또 지워야 된다는 게 짜증이 난다 이거죠. 자, 어쨌든 여기까지 엑스박스 시리즈 S 개봉기였고요. 저는 뭐 게임 패스를 위해서 이 엑스박스 시리즈 S를 샀지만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가 지금 이제 4K TV가 없어서 뭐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제가 4K TV를 샀을 때도 지금과 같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지, 이제 차세대 게임도 계속 나올 텐데 그때도 이걸로 512기가라는 용량으로 만족할 수 있을지는 계속 두고 봐야겠네요. 자, 어쨌든 모두 즐겁게 게임 하시고 추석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